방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한 일만 가득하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고금소총 야담전설, 오늘의 이야기 시작합니다. 옛날 어느 고을의 명문가의 자손인 석열이라는 자가 살고 있었답니다. 재력은 물론 조정에서도 손에 꼽힐 만큼 권세를 등에 업고 있는 인물로 그 어느 누구도 그를 함부로 하는 이가 없었죠. 나는 새도 떨어뜨릴 만큼 그 위세가 하늘을 찔렀으니 행실은 거칠었고 아나무인이 날이 갈수록 커져만 갔답니다.
아니, 내가 말이야, 자기보다 직급이 높은데도 나를 하대하니 참으로 기가 막힐 노릇일세.
어찌 하겠는가 말일세. 대단한 가문의 자손이 아닌가 말이야. 임금조차도 절절 매시는데 우리가 어찌 하겠는가. 참으시게.
거참, 우리도 사대부 집안의 자식인데 대단한 인물 나셨네 그려.
그런 그에게는 아리따운 부인이 하나 있었는데 영의정의 첫째 여식으로 스물이 되던 해 어쩔 수 없이 그 사내와 혼인을 하게 되었답니다. 사연인 즉슨 절세가인으로 소문난 여인에게 반한 양반가 자제들이 죄다 그녀에게 정혼을 넣기 위해 줄을 서고 있었죠. 그런데 이를 지켜보던 석열이의 관계로 울며 겨자 먹기로 혼인을 올린 것이었죠.
내가 가지고 싶은 것은 임금이 것이라고 해도 내가 가질 것이야. 네가 아무리 영의정의 딸이라고는 하나 사내와 간통한 여인이라는 소문이 난다면 그 누가 너와 혼인을 하려고 들 것인가 말이지. 이제부터 넌 내 것이야.
그의 계획대로 저잣거리에 영의정의 첫째 여식이 사내와 정을 통했다는 소문이 삽시간에 퍼졌는데 하루가 멀다 하고 들어오던 혼처가 일순간 뚝 끊기더니 그 어느 곳에서도 정혼을 청하는 집안이 없을 지경에 이르렀답니다.
대감, 이를 어찌합니까? 저잣거리에 이상한 소문이 퍼져 있으니 이를 어찌한단 말입니까?
부인 어찌하겠소? 사실이건 아니건 중요한 것이 아니오. 우리 딸 아이는 이미 사내와 상통한 여자로 소문이 났으니 혼례는 둘째치고 가문의 수치가 되지 않을까 오히려 걱정이요.
그럼 우리 딸 아이는 이제 어찌 되는 것이옵니까, 대감?
이 일로 영의정의 집안이 골머리를 앓고 있는 그때였답니다. 하루는 석열이가 영의정을 찾아와서는 정혼을 청하는 것이었답니다.
영의정 나리, 제가 나리의 여식을 처로 삼고 싶으니 허락해 주시지요.
못 들은 것으로 하겠네. 썩 돌아가시게.
평상시 그를 맘에 들어하지 않던 영의정은 단칼에 정혼을 거절하며 그를 쫓아내려 하였답니다. 하지만 그는 더욱 강경하게 영의정을 노려보며 말하였죠.
따님께서 더 큰 수모를 당하길 원하십니까, 영의정 나리? 남자와 상통한 것도 모자라 종놈과 노라나 애까지 가진 여자로 만들고 싶은 것은 아니시겠지요.
무슨 말을 하는 겐가? 내 딸 아이는 그런 아이가 아니네. 그 입 다물고 썩 내 집에서 나가시게.
제가 그렇게 만들면 그런 것입니다. 아직도 모르시겠습니까?
서, 설마 이 모든 것이 자네 짓이었단 말인가?
이제 이해하셨습니까? 따님은 물론 가문을 지키시려거든 저와 따님의 정혼을 허락하시지요.
결국 가문을 지키기로 한 영의정은 사내의 제안을 받아들이기로 했는데 그 일이 있은 뒤 얼마 지나지 않아 여인과 사내는 혼례를 올리게 되었답니다. 그렇게 그의 부인이 된 여인은 남자와 상통한 여자라는 누명도 벗지 못한 채 사내의 집에 들어가 온갖 모진 구박이란 구박을 감내하며 시집살이를 하게 되었죠.
우리 아들이 보살일세 그려. 이런 천하의 소박맞을 년을 부인으로 맞아들이니 말일세. 우리 집안에 어찌 이런 천박한 계집을 시집 보낼 생각을 한 건지 영의정도 참 뻔뻔하단 말이야.
더욱이 여인을 그렇게 만든 사내가 더 가관이었는데 모든 내막을 알면서도 모른 척 그녀를 밤마다 괴롭히며 말했죠.
내가 아니었으면 너는 처녀 귀신이 되었을 것이야. 어서 말해보거라. 난 상통녀라고 더러운 여자라고 어서.
서방님, 저는 그런 여자가 아닙니다. 절대 남자와 상통한 적이 없나이다. 제 목숨을 걸겠나이다. 제발 이러지 마시어요.
이 더러운 여자가 어디서 말대꾸를 하는 것이야. 그놈의 버르장머리를 단단히 고쳐야겠구만 그래. 이리 오거라 어서. 여자와 북어는 삼 일에 한 번씩 패야 맛있다고 했겠다. 오늘이 그날이구나.
살려주시오, 서방님. 잘못했습니다.
그렇게 매일 밤 소위 명문가의 자식이라는 사내는 악마로 돌변해 그녀를 학대하며 폭력을 마구 휘둘러댔답니다. 그럴 때면 여인은 남편의 바짓가랑이를 붙들고 물었죠.
나는 도대체 나리에게 무엇입니까? 저를 어찌 이리도 아프게 하십니까?
아직도 내가 너를 흠모해 너와 혼인한 줄 아느냐?
그럼 무엇이란 말입니까?
그냥 너는 내가 가지고 싶은 물건 중에 하나였느니라. 내가 찜해놓은 것이니 가진 것이고 이제 내 맘대로 하는 것이니라.
어찌 그런 말씀을 하십니까? 서방님은 인간의 탈을 쓴 악마입니다.
인연이 아직 덜 맞은 것인게로구나. 어서 이리 오거라. 진정 악마를 보여줄 테니.
그렇게 여인은 하루하루 남편의 학대와 폭력에 시달리며 눈물이 마를 새가 없었고 얼굴이며 온몸에는 상처와 멍으로 물들어 그야말로 몸과 마음이 걸레처럼 너덜너덜해지고 있었답니다.
천지신명님, 언제까지 제가 이렇게 살아야 합니까? 지금 당장이라도 눈을 감고 싶은 심정입니다. 재물도 권세도 다 필요 없으니 딱 하루만이라도 아프지 않고 행복하게 살고 싶사옵니다.
그러던 어느 날이었답니다. 마침 남편이 먼 곳으로 파견 나갈 일이 생겨 최소한 몇 달가량 남편과 떨어지게 되는 일이 있었답니다.
내가 없는 동안에도 허튼 짓 하지 말고 조신하게 기다리고 있으시오. 알겠소?
네, 서방님, 가는 길 무탈하시옵소서.
그녀의 대답엔 그 어떤 떨림조차 없었는데 마치 영혼 없는 인형 같았답니다. 두려움조차 느끼지 못할 정도로 감정은 메말라 있었고 그녀는 그저 뼛속까지 세뇌된 사내의 폭력에 무조건 반응하는 것처럼 보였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답니다. 집안에서 부리고 있던 돌쇠 녀석이 조심스럽게 다가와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마님, 많이 아프셨지요? 쇳내가 마님께 드릴 것이 있구먼요.
그러더니 약초 한 뭉치를 건네주며 말하는 것이었습니다.
마님, 이 약초를 잘 우려서 상처에 바르시면 금세 가라앉을 것입니다요. 진작에 드리고 싶었지만 용기가 나지 않았구먼요.
돌쇠의 말에 한동안 멍하니 땅만 바라보던 마님이 초점 없는 눈으로 답했답니다.
그래, 고맙구나 돌쇠야. 몸에 난 상처야 이걸 바르면 낫는다지만 내 마음의 상처는 어이할꼬.
네, 마님, 무슨 말씀이대요?
아니다, 그냥 해본 소리니라.
그녀는 돌쇠의 말대로 약을 우려 몸에 난 상처에 발라보았답니다. 그러자 정말 신기하게도 모든 상처가 하루 만에 깔끔하게 치유되어 예전에 그 아름다웠던 피부로 되돌아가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얼마나 신기했던지 당장에 돌쇠를 불러 물어보았답니다.
돌쇠야, 이것 보거라. 멍이며 생채기며 흔적도 없이 사라진 게 보이느냐? 도대체 이런 희귀한 약초는 어디서 구한 것이더냐?
얼마 전에 산에 나무 하러 갔다 길을 잃은 적이 있는데 밤길에 돌아오다 그만 승냥이에게 물려 도망치고 있었는데 동굴이 하나 보이길래 몸을 피했습죠. 그 동굴 안에 이 녀석들이 지천으로 널려 있었구먼요. 그러다 정신을 잃고 쓰러졌는데 다음날 일어나 보니 승냥이에게 물렸던 상처가 아물어 있지 뭐겠습니까요. 그래서 집에 가져와 상처가 날 때마다 발랐는데 역시나 금세 나았구먼요. 매번 마님께서 대감마님께 매질을 당할 때면 챙겨드린다는 것이 서슬퍼런 대감마님이 무서워 망설이고 있었구먼요. 송구하구먼요.
그 말을 듣고 있던 여인이 총기가 가득한 눈으로 돌쇠에게 말했답니다.
그래? 그럼 내일 우리 함께 그 동굴로 가보자꾸나. 내 눈으로 직접 봐야겠어.
아이고, 아닙니다요 마님. 필요하시면 제가 가서 약초를 뜯어올 테니 마님은 집에서 편히 계십시오. 길이 험합니다요.
아니다. 약초도 약초지만 마음이 너무 갑갑하여 바람이라도 좀 쐬고 싶어 그런 것이니 돌쇠 니놈이 내일 나를 데리고 가주면 좋겠구나. 그렇게 할 수 있지? 여기 시집온 이후로 한 번도 집 밖을 나가본 적이 없으니 마치 감옥에서 사는 것 같았느니라.
알겠습니다요 마님. 쇳내가 내일 마님을 모시도록 하겠습니다요.
다음 날이 되자 새벽 뗏바람부터 마님이 들뜬 모습으로 돌쇠를 다그치기 시작했답니다.
아직 멀었느냐 돌쇠야? 이러다 늦겠구나. 어서 준비하거라.
아이고 마님, 아직 새벽이구먼요. 잠시만 기다리셔요. 뭐 이리 서두르신데요.
그렇게 마님과 돌쇠는 아침 일찍 약초가 있는 동굴로 향하게 되었답니다.
오랜만에 외출해 마님은 동굴로 향하는 여정이 마냥 즐겁기만 했죠.
하늘이 원래 이리도 푸르고 맑았단 말인가? 지저귀는 산새소리는 또 어쩜 이리도 청아하게 들리는지. 하물며 길가에 핀 이름 모를 꽃들조차 어쩜 이리도 아름답단 말이냐.
마님, 맨날 보는 하늘이고 맨날 듣는 새소리고 맨날 발에 치이고 밟히는 게 이 잡초꽃 나부랭이들인데 뭐가 그리 좋대요?
이놈아, 누군가에게는 이 모든 것이 그저 감사한 존재일 수도 있느니라. 얼마나 아름다운 세상이더냐. 지금은 마치 내가 깃털이 된 것만 같구나.
이랬거나 저랬거나 마님 웃는 모습 보니까 쇳내도 덩달아 기분이 좋아집니다요. 마음껏 즐기셔요, 마님.
평상시 느끼지 못하던 자유와 여유로움에 여인의 마음은 한결 가벼워지기 시작했답니다. 그렇게 얼마나 걸었을까. 지저귀는 산 새소리마저 조용해지고 마님과 돌쇠의 발걸음 소리만 메아리쳐 들려오는가 싶더니 어느 순간 짙은 안개가 온몸을 휘감기 시작하는 것이었답니다.
돌쇠야, 제대로 가고 있는 것이 맞는 것이더냐?
마님, 잠시만 더 걸으시면 괜찮아질 것인께 저만 따라오셔요.
그렇게 얼마를 더 걷다 보니 어느덧 돌쇠가 말했던 그 약초 동굴이 눈앞에 나타났답니다.
마님, 바로 여기구먼요.
사람들의 왕래가 잦지 않은 듯 무성한 칡 넝쿨이 동굴 입구를 감싸고 있었는데 신묘한 분위기를 물씬 풍기고 있었답니다. 안으로 들어서자 여느 동굴과는 다르게 내부가 화사하고 아늑한 것이 마치 사람이 사는 집처럼 느껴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온도도 적당하고 통풍이 잘 되어 습하지도 않으니 참으로 쾌적한 동굴이구나. 마치 편안한 고향집 같은 것이 벌써부터 마음이 편안해지는 것 같구나.
맞습니다요, 마님. 원래 동굴이라 함은 찬 기운을 머금고 있기 마련인데 이곳은 신기하게도 저기 안쪽 깊은 곳에서부터 따뜻하고 쾌적한 기운이 불어옵니다요.
참으로 신기한 동굴이구나. 참으로 신기해.
그렇게 한참 동안이나 동굴 이곳저곳을 유심히 살피던 마님이 이끼가 폭신하게 깔려있는 한쪽 바닥에 털썩 주저앉더니 말했답니다.
세상 구경하는 게 즐거워 오는 길 내내 쉬는 것도 잊었더니 다리가 너무 아프구나. 여기서 좀 쉬어야겠어.
여기까지 오신다고 힘드셨죠? 잘 보시면 마님이 앉아있는 그 이끼들이 제가 간밤에 드렸던 약초구먼요.
그랬구나. 이 이끼들이 모두 약초들이라니. 동굴 구석구석에 지천으로 널린 것이 어쩜 이리도 많단 말이냐?
치유효능이 있는 것 같으니 조금만 앉아 계시면 금세 피로가 가실 것이구먼요.
그러고선 주섬주섬 보따리를 풀더니 간식으로 챙겨온 음식을 마님 앞에 꺼내놓았답니다.
마님, 이거 좀 드셔보셔요. 여기까지 오시느라 시장하실 거구먼요. 자, 드셔요.
이런 것까지 준비했구나 녀석. 기특도 하지.
아니구먼요. 뭐 이 정도 가지고 그러시는감요. 어서 드셔요.
너도 이리 와서 같이 먹자꾸나.
아니구먼요. 저는 괜찮어라. 마님 다 드시고 남는 거 먹으면 되니께 먼저 드셔요.
어허, 이 녀석 같이 먹자니까 어서 이리 오거라.
아닙니다요, 마님. 쇳내가 어찌 마님과 겸상을 합니까요? 저는 괜찮은께 먼저 드셔요. 좀 이따 먹을게요.
이 녀석이 이리 오래도 네 명을 거역하는 것이냐? 괜찮으니 어서 이리 와서 너도 먹거라.
알겠구먼요.
그렇게 두 사람은 함께 간식을 먹으며 도란도란 이야기도 주고받고 알콩달콩 즐거운 시간을 보내게 되었죠. 얼마나 시간이 흘렀을까. 동굴 내부를 감싸고 있던 포근함 때문인지 나른해진 두 사람은 자연스럽게 폭신한 이끼를 베개 삼아 몸을 뉘었답니다.
돌쇠야, 얼마만인지 모르겠구나. 이렇게 행복한 시간은 시집 온 이후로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이 기분을 어떻게 표현해야 할지 모르겠구나.
마님, 언제든지 말씀만 하셔요. 쇳내가 오늘처럼 마님을 모시고 이곳으로 오겠구먼요.
그렇게 하겠느냐?
물론이구먼요. 마님만 원하신다면.
그런 말이다. 서방님도 몇 달간 집을 비우실 테니 우리 매일 이곳으로 와서 오늘처럼 이렇게 시간을 보내는 건 어떻겠느냐?
매일이라곱쇼?
그래, 매일 말이다. 서방님이 돌아오시면 나는 또.
그렇게 말을 잇지 못하고 시무룩해진 마님을 보던 돌쇠가 웃으며 말했답니다.
그래요, 마님. 마님이 싫다고 할 때까지 매일매일 모시고 올 테니 각오하셔요. 자, 약속해요.
그렇게 손도장까지 찍은 마님과 돌쇠는 서로를 바라보며 함박웃음으로 화답을 했답니다.
정말이지 남편과 살면서 내가 짐승보다도 못한 삶을 살고 있다는 처참한 생각만 들었는데 오늘 너와 함께 이곳에 있으니 정말이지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는구나.
다행이구먼요. 언제나 고통스러운 표정을 짓고 계시던 마님이 나쁜 생각을 할까 매일 걱정했는디 이렇게 행복하게 웃고 계시는 모습을 보니 쇳내가 오히려 행복해지는구먼요.
고맙구나, 돌쇠야.
그날 이후 하루하루 함께 보내는 시간이 늘어난 마님과 돌쇠 사이에는 묘한 감정이 싹트기 시작했답니다.
돌쇠와 있으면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는구나. 저 아이가 나의 서방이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그래도 지금은 돌쇠 너와 함께 있는 것만으로 만족해야지.
마님, 제가 천한 신분으로 태어나지만 않았다면 분명 마님을 제 아내로 삼았을 것이구먼요. 이 사모하는 마음을 어찌하오리까.
하지만 즐거움이 있으면 그 끝도 있는 법. 시간은 야속하게 흘러 어느덧 출타했던 남편이 돌아올 날짜가 코앞으로 다가왔답니다.
내일 모레면 서방님이 돌아오시는데 이 무간지옥의 굴레를 어찌 벗어날꼬.
돌아올 남편 생각에 마님은 무거운 돌에 짓눌리는 듯한 고통으로 눈앞이 깜깜해지고 숨조차 제대로 쉴 수가 없게 되었죠.
더 이상 그렇게 살 수는 없어. 다시는 내 영혼이 다치는 삶을 살고 싶지 않아. 이곳을 벗어나야 해.
그리고 다음 날 마님은 여느 때처럼 돌쇠와 함께 약초 동굴로 찾아갔답니다. 하지만 평소와는 달리 마님의 낯빛이 어두워 보이고 초조해 보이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이에 마음이 쓰인 돌쇠가 중얼거렸답니다.
오늘따라 마님의 얼굴에 수심이 가득하구나. 이제 곧 돌아오실 나으리 때문이겠지. 내가 뭐라도 해드리면 좋은디 뭘 어찌한단 말이오.
그렇게 한동안 고개만 숙인 채 아무 말 없던 마님이 마침내 입을 열었답니다.
돌쇠야, 나는 돌아가지 않을 것이야. 그 지옥으로 절대 가지 않을 것이야.
어디를 말입니까요, 마님?
서방이 사는 집으로 돌아가지 않을 것이란 말이다. 그 악마가 사는 집으로 말이야.
마님, 어찌 이러신데요? 집으로 안 가시면 어쩌겠다는 말씀이세요?
돌쇠야, 우리 함께 도망치지 않겠느냐? 나와 함께 살아보고 싶지 않느냐?
마님, 큰일 날 소리를 하십니다요. 쇳내가 어찌 감히.
내가 모를 줄 알았더냐. 돌쇠 네 녀석이 나를 연모하고 있다는 사실을.
마, 마님, 이놈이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요.
죽을 죄라니? 나를 연모하는 것이 어찌 죄란 말이냐. 그러면 나 역시 죄인이란 말이더냐?
무슨 말씀이신지.
돌쇠 이 녀석, 눈치가 없는 것이냐 모른 척하는 것이냐. 나도 너를 연모하고 있느니라. 그러니 나도 죄인이 아니면 뭐겠느냐.
마님의 뜻밖의 고백에 멍하니 서 있는 돌쇠는 아랑곳하지 않고 마님은 더욱 거세게 돌쇠를 몰아붙이며 말했답니다.
너와 함께 있을 수만 있다면 나는 무엇도 버릴 수 있느니라. 내 가문도 내 신분도 나를 속박하는 모든 것들을 벗어던져 버릴 것이니라.
마, 마님, 그래도 어찌.
더 이상 말할 것 없느니라. 나는 이미 결정을 내렸으니 너는 그 결정에 따르기만 하면 되는 것이다. 너와 나의 마음이 다르지 않으니 그 지긋지긋한 집을 떠나 함께하는 것이 어찌 이치에 어긋나는 일이겠느냐? 아니 그러하더냐.
그렇게 부끄러워하면서도 강단 있게 쏘아붙이던 마님이 어느새 돌쇠의 품속으로 안겨드니 돌쇠 역시 더 이상 연모의 감정을 숨기지 못하고 갈비뼈가 으스러지도록 그녀를 있는 힘껏 꼭 껴 안아주었답니다. 그 순간 돌쇠와 마님은 누가 먼저라고 할 것 없이 서로를 탐닉하는가 싶더니 어느새 불타는 장작마냥 시뻘겋게 타오르기 시작했답니다. 이끼가 깔려 폭신한 동굴바닥 이곳저곳을 뒹굴며 지금까지 겪어왔던 모든 고통과 근심을 한 번에 불태워 없애버리려는 듯 여인은 폐부가 터질 듯 숨을 몰아쉬며 쉼없이 운우질하게 몸부림에 헐떡거렸답니다. 머슴 역시 지금껏 마님에게 느껴왔던 연모의 정을 한 번에 터뜨리려는 듯 격정적으로 반응하며 열정에 몸을 흔들어댔답니다. 그렇게 두 사람은 밤새 셀 수 없이 많은 격정의 시간을 보낸 뒤에야 겨우 잠을 이룰 수 있었죠. 그날 새벽, 문득 잠에서 깬 머슴이 새근새근 코를 골며 자고 있는 마님을 사랑스럽게 바라보며 여운을 즐기고 있을 때였답니다.
어쩜 이리도 사랑스러운 것이요. 확 깨물어 주고 싶구먼. 음이 좋은 것.
그런데 동굴 깊숙한 어디에선가 사람의 인기척 같은 것이 느껴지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얼라리요? 동굴 안에 우리 말고 또 누가 있는 것이요? 사람 목소리 같은디 이상하구먼.
긴가민가하며 다시 동굴 깊숙한 곳을 향해 귀를 기울여 보니 아니나 다를까 사람들이 속삭이는 듯한 소리가 또 다시 들려오는 것이었답니다.
잘못 들은 것이 아니구먼. 사람이 맞구먼.
호기심이 생긴 돌쇠가 마님이 깨지 않게 조심히 일어나서는 의문의 목소리가 들려오는 곳으로 천천히 다가가기 시작했답니다.
동굴 깊숙한 곳까지 가본 적은 없었기에 조금은 무섭기도 했지만 그 소리의 정체가 궁금해 발걸음을 멈출 수가 없었답니다.
수십 번을 와봤어도 이곳까지 들어와 본 적은 없구먼. 나 말고 이곳을 아는 사람이 있을 리도 만무하고.
그렇게 얼마를 걸어갔을까? 암흑 같은 어둠을 뚫고 동굴 안을 밝히는 한 줄기 밝은 빛이 보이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어랍쇼, 이건 모대 동굴 안에 빛이라니.
더욱 호기심이 생긴 돌쇠가 빛이 비쳐 들어오는 곳으로 계속 다가가니 사람 하나가 겨우 지나갈 만한 바위 틈이 보이는 것이었습니다.
이곳에서 빛이 새어들고 있었구먼. 어두운 동굴 속에서 빛이라니. 저 바위 틈 너머에 도대체 무엇이 있길래 이리도 밝은 빛이 새어나오고 있단 말이오.
돌쇠는 고민할 것도 없이 꾸역꾸역 불빛이 새어나오는 바위 틈 사이로 몸을 들이밀었답니다. 그렇게 얼마간의 몸부림 끝에 결국 바위 틈을 통과한 돌쇠의 눈앞에 정말이지 놀라운 광경이 펼쳐졌답니다.
아, 아니, 이, 이런 일이.
놀랍게도 바위 틈 그 너머엔 또 다른 세상이 펼쳐져 있었던 것이었습니다. 구름 한 점 없는 푸른 하늘에 태양이 눈부시게 빛나고 있었고 온화한 미풍이 온몸을 잔잔하게 휘감아 도는 것이 나른한 기분까지 들게 하는 신묘한 곳이었습니다. 또한 멀리 보이는 산에는 푸른 나무들이 가득했고 발밑에 핀 이름 모를 아름다운 꽃들이 바람에 하늘하늘 흔들거리며 기분 좋은 향기를 사방에 흩뿌리고 있었답니다. 그곳을 한가로이 거닐고 있던 사람들 모두 귀티가 잘잘 흘렀는데 누구 하나 거지 같은 사람이 없었으니 마치 무릉도원의 신선들을 보는 것만 같았답니다.
아니, 대체 이곳은 어디란 말인가? 또 저들은 대체 누구란 말인가? 행색을 보아하니 조선의 사람들은 아닌 것 같은데 그렇다고 우리와 다른 사람도 아닌 것이 도대체 이곳은 어떤 세상이란 말인가?
머릿속이 하얗게 돼버린 돌쇠는 한동안 아무 생각 없이 멍하니 서 있을 뿐이었답니다. 그때 마침 풍채가 좋은 노인 한 명이 그의 곁을 지나갔는데 돌쇠가 그를 멈춰 세우고 물었답니다.
어르신, 뭐 좀 여쭤봐도 되겠습니까요?
무엇이 알고 싶어 그러시는 게요?
그것이 이곳은 대체 어디입니까?
이곳이 어디라니요? 그러고 보니 당신은
뜬금없는 돌쇠의 물음에 잠시 그를 위아래로 훑어보던 노인이 깜짝 놀라 말했답니다.
행색을 보아하니 외륙인이로군. 혹시 동굴을 통해서 들어오신 것이요?
네, 맞구먼요. 사람들의 목소리가 들리는 듯하여 쫓아와 보니 이곳이었구먼요.
허, 세상에 이런 일이. 홍길동 이후로 백 년 만에 외륙인을 또 다시 보게 되다니. 반갑소이다, 반가워.
무슨 말인지 모를 노인의 말에 돌쇠가 머쓱해하며 다시 물었답니다.
외륙인? 홍길동? 도무지 무슨 말씀이신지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요.
그렇지요. 당연한 말씀이십니다. 세상은 아는 것보다 모르는 것이 더 많지요. 그대가 사는 외륙에서 이 내륙을 아는 이들은 거의 없답니다.
안다고 해도 그저 전설로만 생각하니 실제로 이곳에 와본 외륙인은 거의 없지요. 몇 명을 제외하면 말이요. 홍길동 같은 사람 말이요. 당신이 오기 딱 백 년 전 천여 명의 사람들을 데리고 이곳으로 왔지요. 이곳을 율도국이라 칭하더군요. 그리고 또 뭐라 그러더라. 그렇지, 무릉도원. 외륙인들은 이곳을 무릉도원이라고 부르기도 합디다 그래.
무릉도원? 이곳이 무릉도원이라고쇼? 그것이 무슨 말씀이신지.
어안이 벙벙해진 돌쇠를 본 노인이 껄껄껄 웃더니 말을 이어갔답니다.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 태초에 만들어지길 외륙과 내륙으로 나누어져 있었지요. 그때는 그대들이 부르는 무릉도원이라는 이곳에 주로 신선이나 도인들만 살고 있었는데 가끔씩 외륙으로 외출을 했던 일부 신선이나 도인들이 이곳으로 친한 외륙인을 데리고 오곤 했었지요. 그렇게 이곳을 둘러보고 돌아간 사람들이 이곳을 무릉도원이라 칭하게 된 것입니다. 즉, 내륙의 다른 이름이 무릉도원인 것이지요.
이곳이 진짜 무릉도원이라고? 이게 꿈이요 생시요?
도무지 믿기지 않는 말에 돌쇠가 노인을 위아래로 훑어보며 말했답니다.
그러면 제가 지금 신선과 얘기를 하고 있는 건감요?
허, 신선이라니요. 난 그냥 평범한 사람이올시다. 신선은 우리도 보기가 힘들지요. 그들은 존재하면서도 존재하지 않는 존재이기에 만나기 참 힘들답니다.
그러면 어르신은 무엇이 돼요? 대체 이곳에는 어찌 계시는 건감요?
저도 외륙인이었지요. 화산 폭발로 나라가 멸망하고 얼마 지나지 않아 한도인의 도움으로 백성들을 이끌고 이 내륙으로 들어왔답니다.
노인의 말에 깜짝 놀란 돌쇠가 말했답니다.
화산 폭발이라고쇼? 혹시 발해를 말씀하시는 겁니까요? 그렇다면 말로만 듣던 고구려의 후손이란 말씀이신데.
그러하지요. 뭐가 문제 있습니까?
그, 그게 발해가 멸망한 지 벌써 오백 년이 넘었는데 지금까지 살아계신다는 게 혹시 어르신의 나이를 여쭤봐도 되는가요?
여기 들어온 이후로 세어보진 않았는데 한 육백은 넘었을 것이외다. 아직 이곳에선 어린 축에 속하오. 천살 이상 먹은 사람들이 수두룩하니.
천살이라고쇼? 사람이 그렇게 살 수가 있는감요? 이게 무슨 자다가 봉창 두들기는 소리래요?
기막혀하는 돌쇠의 모습에 노인이 호탕하게 웃으며 말했답니다.
이곳은 본디 신선이 사는 곳으로 외륙과 시간의 개념이 다를 뿐 아니라 모든 것이 천천히 흘러가오. 또한 사방에 깔린 모든 식물이 그대들이 불로초라 부르는 영생 물질들로 이루어져 있어 내가 살고 싶은 만큼 살 수가 있는 것이지요. 내 죽음은 내가 정하는 것이라고 보면 돼요. 하물며 당신이 지금 밟고 있는 흔하디 흔한 그 이끼조차도 불로초라오. 한 달만 복용해도 수백 년은 거뜬히 살 수 있지요.
노인의 말에 발 아래를 쳐다본 돌쇠가 깜짝 놀라며 말했답니다.
이것도 불로초라고쇼?
왜 그러시오? 무슨 문제라도 있는 것이요?
그러고 보니 동굴 안에서 보았던 이끼와 영락없이 똑같이 생긴 것이 아니겠습니까?
동굴 안에 이런 이끼가 잔뜩 널려 있던데 제가 이것을 자주 복용하였구먼요. 그럴 때마다 상처면 상처, 피로면 피로, 하여간 모든 잡병이 깔끔히 치유되던데 이끼가 불로초였다니.
허, 그곳까지 벌써 이끼가 퍼졌소이까? 맞소이다, 불로초요.
그러더니 잠시 돌쇠를 이리저리 살펴보는가 싶더니 다시 물었답니다.
혹시 얼마나 복용하신 게요, 있기는?
동굴을 들락날락 거린 게 한 달 정도 되었으니 아마도 한 달 남짓 복용한 듯하구먼요.
한 달이라면 혹시 그대 말고 같이 복용한 사람이 있으신 게요?
노인의 말에 돌쇠가 자초지종을 설명하며 말했답니다.
어쩔 수 없이 아시마님께 제가 챙겨드렸습니다요.
허, 그러셨군요.
그런데 어찌 그러십니까?
노인이 잠시 뜸을 들이는가 싶더니 조심스럽게 말했답니다.
잘 들으시오. 이곳의 모든 식물들은 불로초이기는 하나 외륙에서는 이곳과 다른 환경 때문에 오히려 독으로 작용할게요. 잠시 동안은 치유 능력이 생긴 것 같이 보일 수 있으나 얼마 지나지 않아 분명 독으로 변해 급사를 맞이할 것이외다. 한 달 이상을 복용하셨다고 하니 이거 더 큰 일이요.
노인의 말에 깜짝 놀란 돌쇠가 말했다.
어르신, 안 됩니다요. 미천한 저는 상관없지만 우리 아시마님은 절대로 이렇게 죽어선 안 되는구먼요. 이제 겨우 불행에서 벗어나려는 사람인데 안 되는구먼요. 어르신, 방법이 없겠습니까요?
돌쇠의 간곡한 부탁에 노인이 말했답니다.
한 가지 방법이 있긴 한데.
무엇입니까요? 시키는 대로 할 것이구먼요. 어서 방도를 알려주셔요, 제발.
그렇다면 그대와 아시마님 둘 다 외륙을 버리고 내륙에 사시면 될 것이 아니겠소. 참 쉽죠? 외륙에서는 불로초가 독초로 바뀌니 이곳에 살면 뭔들 문제가 되겠소. 아니 그렇소?
노인의 말에 돌쇠는 자기도 모르게 고개를 끄덕이고 있었답니다. 이어서 노인이 다시 말했답니다.
사연을 들어보니 그대와 아시마님이 이곳에 온 것은 운명인 듯 싶소이다.
무슨 말씀이신지?
이곳은 누구나 평등하고 신분 따위는 존재하지 않소이다. 왕도 신하도 양반도 종도 없어 지극히 모두가 평범한 곳으로 그대와 마님이 원하는 삶을 산다고 한들 뭐라 할 사람 하나 없으니 바라는 모든 것이 이루어질 것이외다. 그뿐이겠소이까. 사시사철 따뜻해 배고픔도 추위도 없으니 영원히 평온하며 행복한 삶을 살 수가 있다오. 하물며 세상 권세도 부귀영화도 이곳에선 필요 없으니 그대가 사모하는 여인과 행복하게 잘 살기만 하면 되는 것이 아니겠소. 이곳에서는 그 모든 것이 가능하오. 어떻소? 내 제안이 충분히 매력적이지 않소? 게다가 지금 그대와 아시마님 모두 어차피 외륙에서는 더 이상 살 수 없는 몸이 되었으니 잘 생각해 보시오. 이보다 더 좋은 방법은 없소이다.
그, 그렇긴 하지만서도, 어, 어찌.
망설이는 돌쇠에게 노인이 마지막으로 말하였답니다.
그냥 단순하게 생각하시구려. 지금 평생을 함께하고 싶은 여인이 있지 않소?
그렇지요. 우리 아시마님만 행복하면 되는 것이지요.
바로 그겁니다. 그것만 생각하십시오. 그 여인과 이곳에서 평생 행복하게 살겠다는 생각만. 잘 생각해 보시오. 나는 갈 길이 바빠 이만.
그 말을 끝으로 노인은 돌쇠의 등을 두어 번 툭툭 토닥거리고선 가던 길을 다시 재촉했답니다.
그 모습을 망부석마냥 한동안 우두커니 지켜보던 돌쇠가 뭔가 결심을 한 듯 이내 발걸음을 재촉하더니 다시 동굴로 건너가 마님을 흔들어 깨웠답니다.
마님, 이렇게 주무실 때가 아닙니다. 어서 일어나 보시오요.
무슨 일이더냐? 벌써 아침이 되었느냐?
어서 저를 따라 이리로 오십시오. 쇳내와 가야 할 곳이 있습니다요.
이 녀석이 왜 이리 호들갑이더냐?
여인은 어리둥절한 마음이 들었지만 곧 옷을 챙겨 입고 돌쇠가 이끄는 대로 따라 나섰답니다. 그리고 잠시 뒤 돌쇠를 따라 바위 틈 너머의 세상으로 들어가게 되었죠.
여기가 어디란 말이더냐? 이렇게 아름다운 곳이 있다니 도대체 어디란 말이냐?
돌쇠는 지금까지의 자초지종을 설명하고선 이내 마님 앞에 무릎을 꿇고 말했답니다.
갑자기 왜 이러느냐 돌쇠야?
마님, 돌쇠 이놈, 마님과 함께 평생 이곳에서 행복하게 살고 싶구먼요. 허락해 주실 때까지 이러고 있을랑께 잘 생각해 보셔요.
돌쇠의 고백에 감동한 마님이 한방 미소를 짓더니 돌쇠를 일으켜 세우고는 말했답니다.
돌쇠야, 너와 함께라면 여기가 어디인지는 중요하지 않단다. 그곳이 설령 지옥이라고 해도 오늘부터 우리 평생, 아니 영원히 함께 하자꾸나.
마님, 사모합니다요.
돌쇠야, 나도 너를 사모하느니라.
그렇게 두 사람은 동굴 너머의 무릉도원에서 평생 동안 기쁘게 그리고 행복하게 잘 살았다고 합니다. 돌쇠와 마님의 기묘한 동굴 속 사랑 이야기 재미있게 잘 보셨나요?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여러분 모두 행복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더 재미있는 이야기로 찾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재미있는 이야기를 원하신다면 다음 동영상과 추천 동영상 꼭 시청 바랍니다. 감사합니다.